자, 이제 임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로 임직식을 하게 되겠습니다. 우리 임종군 집사님, 그 다음에 부인 장선 집사님, 네, 이렇게 앞으로 나와 주세요. 예. 음, 우리 임종군 집사님은 사실 한국에서부터 안수 집사 받으셔가지고 봉사를 해오셨는데, 제가 저희 교회에 오셔서 같이 신앙생활하고 사실 이제 오래전부터 장로직을 좀 받기를 우리 당회가 부탁하고 또 투표까지 했는데 본인이 계속해서 고사하셨습니다. 자기는 너무나 부족한 사람이라서 이 일을 감당할 수 없다고. 그리고 어, 집사로서 정말 어, 마지막 순간까지 그렇게 섬기고 싶다고. 저는 그런 모습이 참 너무나 너무나 귀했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참 음, 그것을 존중해야 되는데 동네가 작다 보니까 새롭게 좀 사람들이 자꾸 오셔야면은 가, 되는데 새로 오시는 분이 없고 하니까 이번에 이 무거운 짐을 짊어지기로 같이 이렇게 허락을 해 주셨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한국 마켓, 오리엔탈 마켓을 경영하시면서 얼마나 참 옆에서 뵙기에도 제가 가슴이 아플 정도예요. 이 두 분을 좀 보세요. 안 넘어가네 그래도. 넘어가지는 않네 그래도. 아유, 나 참, 나 가슴이 진짜 아파. 내가. 너무 내가 무거운 짐을 지어드리는 건 아닐까 하는 가슴이 아파요. 어, 그래서 어, 제가 가슴이 아프지만은 또 우리 교회의 필요와 또 하나님의 강한 부르심으로 어, 이 일을 감당해 달라고 했고, 이렇게 그동안 같이 신앙생활 하다가 마음의 결정을 하시고 이렇게 임직을 받습니다. 그리고 장로의 임직 받는 것은 혼자만 받는 것 아닙니다. 부부가 같이 헌신하고 협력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같이 옆에 섰습니다. 자, 이제 제가 임직자에게 묻습니다. 우리 임종군 집사님께서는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묻는 말에 크게 네로 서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귀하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 귀하는 예수를 구주로 믿고 전파하며 따르고 닮아가기로 서약합니까? 귀하는 본교회 장로로서 타인의 모범이 되는 신앙생활, 즉 예배, 봉사, 전도, 구제, 헌금생활, 언어생활, 경건생활을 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예. 자, 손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미시아나한인교회 성도님들 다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우님들께 묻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오른손을 들고 제가 물을 때 아멘으로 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미시아나한인교회 교우 여러분, 임종군 씨를 본교회 장로로 받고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 주님 안에서 존경하고 따르고 협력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아멘. 네. 앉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 안수하겠습니다. 우리 안수위에는 송영글 목사님, 그리고 저 또 우리 베럴교회 김중성 목사님 나오시면 되겠겠. 베럴크릭 한인교회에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육 번. 여러분, 우리가 우리 어, 임종군 집사님께 안수 기도할 것입니다. 이 안수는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면서 우리가 안수를 하였고요. 그 다음에 어떤 직분으로 세움을 입기 위해서 안수를 합니다. 이것이 그냥 하나의 예식이 되지 아니하고 정말 성령 충만한 우리 장로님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머리에 손을 얹고 우리 합심해서 먼저 통성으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저희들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임종군 집사님 이분의 장로로 임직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너무나 힘든 이민생활 속에서 하나님이여 당신의 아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힘을 주시지 않다면은 일을 감당할 수 없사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여 같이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총을 부어주옵소서.
건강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인내함을 마음을 주시고 더욱더 사랑의 마음을 주셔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잘 목양하며 아버지 돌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잘 감당하게 부족함이 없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 임종군 장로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을 귀하게 여겨주셔서 미, 오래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받아들이며 믿게 하시고 또 한국에서부터 안수집사로서 섬기며 또 미국으로 보내주셔서 이 지역에서 같이 믿음의 생활을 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여, 그동안 장로의 직분이 너무나 무거워서 이 일을 감당할 수 없다고 참 마음속에 여러 번 고사를 하였지만은 하나님이여, 이번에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이 귀한 직분을 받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 하나님이여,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우리 인간의 힘으로서, 연약한 인간의 힘으로서는 내 한 가정도 정말 이끌어가기가 힘듭니다. 나에게 주어진 그 사업장 하나도 감당해내기가 힘듭니다. 하나님이여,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옵노니 우리 임종군 장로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믿음으로 채워주시기 원합니다. 강함과 축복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건강 주셔서 사업장도 잘 경영하고 아버지와 남편의 역할도 잘 경영하지만은 이제 교회로서 장로의 역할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여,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결코 사람의 지혜나 사람의 마음으로 이를 감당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능력으로 이 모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coughs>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coughs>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님들 섬기며 사랑하며 돌볼 때마다 사랑으로 믿음으로 감당케 하시고 영원한 나라의 소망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더욱더 교회 장로로서 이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축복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건강 주시고 믿음 주실 뿐만 아니라 또한 사업장도 풍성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시는 그 물질을 통해서 교회도 잘 섬기며 믿음의 본을 보며 헌금의 본을 보이고 하나님의 구제의 본을 보이며 섬김의 본을 보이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장로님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장로님 통해서 우리 미시아나 한인교회가 더욱더 발전하고 변화되어지고 더욱더 성숙하며 더욱더 베풀기를 즐거워하며 모두가 한마음으로 따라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장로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옆에서 같이 내조하시는 우리 장선 집사님에게 같이 하여 주시고 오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건강케 하여 주시고 먼저 두 분이 아름다운 가정 속에서 서로를 사랑하며 서로를 존경하며 매일같이 서로를 통해서 힘을 얻어서 그래서 넘쳐나는 기쁨으로 넘쳐나는 감사함으로 그 모든 모습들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같이 전달되어져서 우리 모두가 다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 만들어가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일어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이고. 자, 제가 이제 선포하겠습니다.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미주 한인 예수교 장로회 중부노회의 권위로 임종군 집사가 미시아나 한인교회의 장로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어, 제가 장로 장립 증서를 준비했습니다. <clears throat> 보통 장로 장립 증서는 뭐 아주 비싼 황금으로 만들어져 있는 패로 이렇게 드리잖아요. 그래서 우리 앞으로 우리 교회는 그렇게 하지 말자고요. 명예직이 아닙니다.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명예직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 손으로 정성을 다해서 눈물을 흘리며 만들었습니다. 음. 어, 이것을 이렇게 정말 명예직이 아니라는 마음에서 제가 종이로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또 두 번째 이유는 이사할 때 가져가시라고. 제가 패를 몇 개 가지고 있는데 이사할 때 망구 필요가 없어. 버려. 그런데 이거는 뭐 한 장 가져간다고 해서 짐이 안 되거든요. 이 두 가지 의미를 잘 가지시기 바랍니다. 장로 장립증서 임종군 귀하는 하나님의 택하심과 교회의 부르심을 받아 본교회 장로로 임직받으심을 기념하며 이 증서를 드립니다. You have been chosen by God and called by the church. I give this certificate to commemorate to be installed as an elder of this church. 미시아나 한인교회 담임 목사 강인국.
그래요. 자, 이제 어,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제 앉으시고요. 예. 어, 꽃다발, 예, 꽃다발 주시겠어요? 예, 꽃다발. 제 꽃다발의 무게가 천금일자다. 아우, <clears throat> 아유, 자, 절반은 우리 미세스 장선 집사님에게 드리고, 어, 예, 우리 장로님을 향한 기대가 있기에 이렇게 아름다운 꽃다발로서 드립니다. 아, 제가 지금 질투하고 있습니다. 제가 임직식 받을 때는 뭐 꽃다발도 없었어. <laughs> 오케이, 자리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음, 임직자들 답사, 임직사 있겠습니다. 우리 먼저 임종군 장로님 나오셔서, 임종군 장로님 좀 매우 어색하죠, 처음 그러니까 임종군 장로님 나오셔서 예, 임직사 해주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감사합니다. 목사님께서 반 페이지 정도 말씀 드릴 거를 준비하라고 하셨는데 목사님 한 페이지 채워도 됩니까? 예. 감사합니다. 아, 사실은 할 얘기 많습니다. 그러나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한 페이지만. 어, 지금도 늘 저 한국 마음 구석에는 한국에 있을 때 어느 목사님이 저한테 한 말씀이 계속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 구역에 부목사님이셨는데 김 목사님 성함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언젠가 임종구 집사님은 장로가 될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계속 제 마음속에 남아서 <laughs> 저를 움직였, 움직였습니다.
너무나 그게 저에게 감동이었습니다. 이 날이 온다는 것이 생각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에 남아서 저를 움직여서 이렇게 됐습니다. 정말 허물 많고 죄 많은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어야 되는지 많은 고민도 하고 했습니다. 정말 부족합니다. 진짜입니다. 이거는 통상 하는 말이 아닙니다. 정말 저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이런 저를 이렇게 붙들어서 이 자리에 서게 하고 정말 갑자기 목사님이 장로라고 부르시니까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 너무 오랫동안 집사를 하다 보니까 임집사가 딱 어울리는 이름인데 그걸 부르시니까 깜짝 놀라서 내가 나올 때 그랬습니다. 아무튼 저를 이렇게 불러주셔서 이 자리에 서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건양을 올려드리고 어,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여러 가지 고민도 많지만은 우리 교회에 어, 당에 원하시는 우리 목사님, 우리 양훈 장로님 많이 배워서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교회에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정말 우리 제가 한국에 있을 때 그 우리 부흥회를 했었는데 그때 우리 송 목사님을 처음 뵀습니다. 그때 너무 교회가 커서 한 몇천 명 모이, 모이다 보니까 저희들 젊은 집사들은 다 쫓겨서 저기 교육관에 모여서 큰 스크린으로 그 영상을 볼 수밖에 없었고, 그때 삼 일 내내 우리 송 목사님을 면전에서 뵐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 와서 이 년 전에도 오셨지만은 이렇게 귀한 분을 가까이서 이렇게 만나게 되니 너무나 영광이고 감사하고 저에게는 크게, 너무 크게 다가와서 너무 기뻤습니다. 이번 기회도 마찬가지고 어제 저녁 오늘 아침도 차로 두 분을 모시고 오면서 여러 가지 감회가 남다르게 왔습니다. 아무튼 이 부흥회에 너무나 이 교회를 뜨겁게 만들어 주시고 더군다나 저를 직접 안수해 주시니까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또한 박 목사님 부족한 저를 또 가르쳐가면서 시험 준비시키시고 또 시험 치는 날 사모님과 같이 오셔가지고 응원해서 겨우겨우 시험도 당선되고 아직 시험도 합격하고 해서 있었는데 모든 이끌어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존경하는 양훈영 장로님, 제가 이런 이직을 받기로 결정하고 하는데 고민이 너무나 많아서 양훈영 장로님의 여러 차례 또 고민을 털어놓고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이 의견을 나누고 했었는데 너무 뭐 좋은 말씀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딱 일 년 전에 저에게 투표해 주셔가지고 또 이 길을 가게 하시고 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막상 오늘 이걸 진행하다 보니 너무나 감개무량하지만은 제가 과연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계속 이게 행사가 진행 과정에서도 계속 참 여러 가지 면에서 부족한 저를 생각하니까 참 많이 답답하고 괜한 눈물도 나고 그러네요. 멀리서도 와주신 우리 김중성 목사님 감사합니다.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말씀 꼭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으로 너무나 야단 맞으면서 듣는 말씀인데 송 목사님 말씀 꼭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많은 걸로 준비, 어, 준비하는데 도움을 주신 우리 성도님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음식 준비하고 하는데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해주신 은혜 감사드리고요. 너무나 감사드릴 것뿐입니다. 그런, 그러나 또한 한편으로 성도님께 너무나 죄송스러운 게 이직을 맡으라고 권면을 수없이 받았는데 한 십 년은 된 것 같아요. 그런데도 목사님이 아까 말씀하셨지만은, 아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제가 원래 말이 좀 늦습니다. 그리고 원래 눈물이 없는 사람인데 오늘 어, 잠깐만요. 그동안 어, 그런 고민을 하면서 지냈는데, 이 제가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교회에 인재가 많았습니다. 저 말고도 어, 이 장로직을 맡을 분이 많은 인재가 있었는데 어느덧 하나 둘 빠져나가더니만은 서인생 집사님까지 이사 가고, 그래서 많은 이게 제가 굉장히 압박을 많이 받긴 했어요. 그래서 더욱더 더 이상 너무 늦은 나이에 하면은 아무것도 봉사할 기회도 없다고 기도하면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늦게 이 직을 맡게 돼서 너무나 여러분에게 죄송하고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남은 봉사 기간도 얼마 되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데 목사님이 그나마 위로를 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장로처럼 봉사하지 않았냐고. 그렇지만 그것은 결코 위로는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나머지 기간을 제가 뭐 살지 두 분께 늘 상의하면서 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믿음이 막, 어, 미약하고 또 이 어영부영 사실은 믿음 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느 때인가 저에게 강하게 다가온 것은 정말 천국이, 이 땅에서의 천국을 주님이 큰 프로그램을 가지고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우리 예수님께서도 천국에 가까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옆에 바로 우리가 스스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이 천국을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개인이 먼저 천국이 되고 가정이 천국이 되고 교회가, 국가가, 온 세계가 이렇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됩니다. 여기에 그나마 적은 봉사라도 해서 그렇다면 우리 교회에서라도 이 땅의 천국을 조금이라도 이루어가는데 좀 보탬이 되도록 애를 써보겠습니다. 좀 부족하더라도 많이 옆에서 위로해서 기도해 주시면 제가 더 힘을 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이 작은 선물로 수건을 준비했습니다. 저희들 임직자들이 힘을 합쳐서 그 값이 얼마 안 나가지만은 이것이 열 배 이상의 가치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우리 교인들이 준비한 음식이 마련되어 있다고 여러분 알고 계시죠? 정말 이, 이 시장할 때 드시는 음식이 얼마나 그 값어치를 매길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마음먹기에 따라 다릅니다.
고급, 고급 호텔 음식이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께 우리 임직자들이 백 불짜리 음식을 대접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